와, 머리를 계속.
아무리 머리를 왜 이렇게 넘겼어요?
見到靚女就係咁。
예쁜 여자를 볼 때마다 습관적으로 머리를 넘기게 된답니다.
습관이에요, 습관.
광희 씨가 한번 이렇게 예, 본인.
Hey, 정충! Nice to meet you. May I help you?
자, 바로 느낌 갑니다. 바로. 예, 바로 갑니다. 바로. 예.
시작.
Oh my God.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와! 광희 씨 일단 어떤 느낌으로 연주를 들으셨나요?
굉장히 저에 대한 대세를 표시한 것 같고, 굉장히 저에 대한 웅장함을 표시한 것 같습니다.
대세와 웅장함 나왔습니다.
들리지 않았습니까?
어떤 느낌으로 연주를 하셨어요?
아니야, 아니라.
청춘.
자, 과연 그의 대답은?
Oh my God.
好飛㗎喎。
촐랑대는 느낌, 날아갈 것 같은 글씨를 본 느낌이라고 합니다.
아까 시를 보는 잘했어요.
잘했어요. 좋아!
좋아.
아니, 우리가 왔어?
형! 바로 바로 기분 좋아.
왔어? 오케이, 왔어.
오케이.
자.
시작. 어머 가벼워.
스타트는 광희 씨랑 좀 비슷해요.
어머 가벼워.
스타트는 광희 씨랑 좀 비슷해요.
주먹 줬어, 주먹 줬어.
그리고 말이죠.
예.
청충군이 6살인데 어떻게 이렇게 연주를 잘하게 됐는지 청충군의 선생님을 그리고 홍콩이나 위대한 스승분이랍니다.
이유가 있어요? 아, 그 선생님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그 신동 육성 프로그램의 선생님이잖아요. 스승으로서 어떻게 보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咁啊，冇錯，我而家真係忙緊一啲叫一個 program 叫 Bumblebee，係2至到6歲嘅小朋友專門去學。咁啊，呢個 program 裏面咧，其實咧主要嚟講咧係教啲小朋友點樣去享受佢嘅音樂啦，點樣去愛佢嘅音樂啦，學習音樂嘅藝術啦，同埋話最尾係希望透過鋼琴去豐盛佢哋嘅生命。
우리가 아까 우리 영희군한테도 계산기 밀고 그랬는데 미션 같이요.
네네.
우리나라의 뭐 민요라든가 어려운 거.
可以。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 박수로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야! 와야!
우리 청춘군이 한국 팬분들을 위해서 아리랑과 그리고 터키 행진곡까지 퍼레이드로 정말 멋진 연주를 보여주셨습니다.
야! 네.
제가 즉흥적으로 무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붐 씨가 여기 좀 서줄 수 있어요?
네. 저기요.
여기 서주시고요. 좀 전에 터키 행진곡을 쳐주시면 그 연주곡을 듣고 표정으로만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시겠다고.
잠깐만요.
네, 이것을 영원히 보시면서 이렇게 피로회복제 되길 바라면서 우리 선생님에게도 이렇게 선물을 바치겠다고 표정으로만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시겠다.
와, 아니 뭐 없는 거, 예, 좋습니다.
시작.
하이, 하이. 옆으로 넘겨, 옆으로. 뚜루뚜루뚜. 넘겨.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넘겨, 넘겨.
즐겨 즐겨.
하이. 뭐야, 뭐야.
아, 못해.